안녕하세요. 영어회화 100일의 기적 30일차 29일차 준비됐어요.
예.
원어민 씨께서 요즘 좀 하는 것도 없으면서
바쁘셔. 왜 하는 게 없어 내가? 29일차 복습 들어갑니다. I can't remember a thing about last night.
<laughs> 뭐 시간 끌지 마라.
Me neither. I am in the mood for a beer tonight. Again? I'm suffering from a terrible hangover. Let's go get hangover soup before hitting the bus. Perfect. Let's get wasted tonight. I will get the beer this time.
오, 한 3시간 연습했나 보네. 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원어민은 죽지 않는다.
우리 이제 외국인을 한번 섭외해볼까?
외국인 벌써 섭외했다, 야.
<laughs> 만나면 꿀 먹은 벙어리가 되겠지.
못하더라도 마윈 회장처럼 들이대는 거지. 마윈이 되게 공부 못하고 뒤에서 1, 2등을 다투던 그런 사람이었대. 중학교 몇 학년인지 모르겠는데 영어 쌤을 너무 좋아하게 된 거야. 좋아하는 쌤 과목 잘하고 싶잖아. 영어 잘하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했어.
응.
외국인들이랑 많이 부딪혀라 했거든.
응.
동네 근처에 호텔이 있는데 그 호텔에 외국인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외국인들한테 계속 English로 질문 던지고 대화하고 그래갖고 이제 그거를 발판 삼아서 여행사 직원으로 됐고 뭐 이래저래 해가지고 지금 회사를 일궜다는.
나가세요. 여기 외국인들 많잖아.
나는 마윈이 아니잖아. 원어민이잖아. 자, 해봅니다. 우리 애들은 맨날 사소한 일로 싸워.
별일 아니다. 신경 쓰지 마라.
어느 정도 동의는 하는데 내가 좀 예민해.
학교 생활에 적응 안 되는 문제 없어?
그런 것 같아.
우리 애들은 커서 훌륭한 사람이 될 거야. 아니, 이 책은 좀 아무리 봐도 두서가 없어.
English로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Our kids always fight over nothing.
It's no big deal. Never mind.
I agree with you to some degree, but I'm a little sensitive.
They have no trouble adjusting to school life.
Yes, I guess so.
알겠어. <laughs> I bet they'll grow up to be great people. Great people.
원어민 발음 가면 갈수록 너무 잘한다.
Great people.
아, 김치 발음에서 뻗어 발린 발음으로 자꾸 자꾸 발전하고 있습니다.
동의할 수 없어.
자, 오늘 여기까지.
30일차 끝!
Time to call it a day. 오케이? 하나, 둘, 셋. Time to call it a day.
Time to call it a day! 꼭 이렇게 해야만 하니?